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이게 중성이 그 중대형 좀 지금 기분이 많이 안 좋으셔가지고 아 이건 예.
왜? 왜?
장난인데?
아씨,
오늘 3세트 빨리 하고 해산하죠. 저희 비즈니스 관계에 있기 때문에 일만 하고 해산하죠.
<laughs>
혹시 <laughs> 너희한테도 클럽 2연승 때 사품에서 연승 깨기 미션 걸렸어?
무슨 미션?
클럽전 2연승 때 사품에서 연승 깨기. 이게 다 내가 봤을 때 모든 미션 다 걸렸거든.
걸리셨구나?
모든 방 세 개.
아니야, 나 안 걸렸는데?
뭔 소리야? 아, 야, 니한테만 걸린 거네.
그러니까 형한테만 걸린 거 아니야?
나한테 제일 빨리 걸었을 것 같은데 그냥.
받았어? 안 받았어? 안 받았어?
나 안 받았어.
나는
나 안 받았어.
안 받았다고? 아, 너네들 머니게임 봤어, 근데?
나 다 봤지.
아, 거기서 너하고 좀 비슷한 성향의 사람이 많더라고.
나는 이제 살짝 4번이고 형이 6번.
아니, 6번은 중대.
아, 오케이, 중대형. 오케이, 중대형
어.
지랄하지 마.
6번.
안 받는데도 화나네.
형하고 내가 1번, 4번. 오케이, 인정?
도브란스가 저기 8번.
아, 2로리.
니갸르.
여러분들 6번이 누구예요?
5번.
6번 존나 있어. 너하고 진짜 성격적으로나 이제 하는 짓이나 진짜 딱 맞는 사람.
있어, 있어.
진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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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똑같아, 똑같아.
와.
아, 그래? 아, 그냥 너네들이 형을 그렇게 생각해줘?
똑같아.
고맙다. 여러분들 좋은 거래요. 6번 좋대요.
나도
진짜 저건 좋은 거야. 그 사람 우승이잖아. 아, 우승 못했다.
아,
우승은 못했는데 상금은 받았지.
아, 8번에 우승했어, 도브란스가.
큰일 났다.
도브란스님 좋겠다. 그래도 6번도 나쁘지 않으니까 애들 말하는 거 보니까.
<laughs> 야!
저 새끼는 저거 스트리머 리그에서도 8등에 여기서도 8등에 맨날 8등에 언제까지 8등 할 거야? 언제까지?
상현아, 왜 그래, 자꾸.
아, 미안, 미안.
상현아, 너 왜 자꾸 그래? 너 머니게임 6번이야?
왜?
아, 6번 좋은 거라니까.
<laughs>
형이 6번이라니까?
6번 제일 좋은 건데?
그래, 형이 6번인데.
아, 맞, 좋다 그랬지?
형이 6번이야.
아, 그러면 내가 6번 할게. 좋은 거는.
형이 6번이야, 형이 6번에.
좋은 거니까 내가 할게.
그래, 형이 해야지, 좋은 거는.
8번님, 얼른 오세요, 8번님.
<laughs>
우리 오늘 지금부터 번호 부를까? 좋은 거는 계속 불러도 좋으니까.
그치, 그치, 그치.
상현이 4번님이야?
리타이어 나이다.
나 4번. 내가 4번 할게.
중선이 2번이야?
나 1번, 1번.
1번, 1번, 1번.
아, 그럼 1번님.
네네, 말씀하세요.
1번, 아, 4번님?
예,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오케이, 8번님?
에?
8번님. 아, 8번 개빡치네. 저 6번이라고요.
아, 8번, 야, 8번, 야, 근데, 알아줄게.
형,
8번이 외국인이야. 딴 나라 사람이야.
아, 외국인이야?
중대 한마디만 해주면 안 돼?
응?
그 피해자면 닥치고 계시고요. 한 번만 해주라.
그게 뭐야?
<laughs> 그거 6번이 한 대사거든?
<laughs>
그게 뭐야? 따라하면 되는 거야?
명언이야, 명언.
<laughs> 명언이야.
피해자면 닥치고 있으시라고요.
<laughs>
와, 왜 이렇게 둘 다 조용해졌어 갑자기?
이게 될 거 아니야.
아, 와, 역시 6번.
승부욕이 강하잖아, 6번이.
아, 인정, 인정, 인정.
좋은 거야? 아, 진짜 안 봐서 모르겠네.
아, 진짜 6번 좋은 거야?
좋은 거야, 승부욕이 진짜 강해.
그니까.
승부에 강한 건 좋은 거야.
그치, 그치.
이겼다, 이겼다.
아, <laughs>
어? 오, 뭐야?
아, 잠깐만.
아, 야, 아, 미안. 아, 씨, 아니, 드립 씹혔다. 아, 나 드립 씹혔어.
아,
아, 나 진짜. 아, 키보드 바꿔야겠어, 이거.
이거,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아, 진짜 드립이 하필 거기서 씹히냐? 아, 사이 가가. 유지할게.
아, 오케이, 오케이. 유지? 아, 오케이.
오케이, 유지, 유지, 유지.
중선이 유지 모른다니까?
아니, 유지하고, 다, 야, 막고 있다, 막고 있다, 막고 있다.
오, 나이스, 나이스.
아!
야, 이 개새끼야!
<laughs> 아니, 아, 뭐야, 드리프트. 아, 야, 야, 미안하다. 아, 키를 안 바꿔가지고, 아, 익시대가 나갔네. 아, 나, 씨.
아, 잠깐만. 아!
아, 나, 익시대가 나가네.
승이에요, 1연승.
아, 이런, 아니.
와!
빨리 어.
나이스.
야, 이거 중선이 형.
도브란스님 그거 혹시 오른쪽 시프트 누구 따라한 거예요?
괜찮지?
중선이 보고 따라한 거 아니죠?
네, 솔직히 중선이 형 보고 '어 이거 편한가?'
중선이 보고 따라한 거예요? 아유, 저 새끼를 보고 따라해요.
해가지고 <laughs> 따라 했거든요.
쓸모없는 새끼 저거.
아, 근데 사용해보니 편하더라고요.
상현아 가자.
아니, 편하면 잘하든가, 이 새끼야! 아, 예.
아니, 얼마나 편한 거야?
그래, 너무 편한 거 아니야?
아! 아!
아니, 저기 오른쪽 쓰는 사람들끼리 저기 7, 8등 고정 박혀있네. 미치겠네, 저거.
야, 원투 가능?
아, 가능, 가능.
응, 가능, 가능.
오케이, 오케이.
10가능, 10가능.
아! 아, 야, 중대 부모님, 씨. 아, 진짜.
왜 그래? 훌륭하신 분들이야.
아, 씨발.
맞아, 맞아.
아, 이 새끼 몇 번 치는 거야, 여기서. 아, 이 개새끼야. 아, 씨발. 어, 나이스. 씨, 너도 당해봐라.
중선아 왜 이렇게 좋아해?
어, 아. 아, 나 저 새끼 <laughs> 욕을 못하겠네, 저거. 아.
상현아 1등만 매겨. 아니, 중선아 너는 아, 중선아
이중선, 아니, 씨발, 잠깐만. 중선이 이거 미션 있는 거 아니야?
너 화장실 갈 거면 말 좀 하고 가라.
아. 이거, 아.
8등에서, 봐봐, 8등에서 안 올라오는데?
상현아, 너 1등 했으면 이겼어, 졌어. 솔직히 봐봐. 지금 순위 봐봐.
기다려, 기다려, 볼게, 한번.
내가 일단 3등.
졌잖아, 도브란스 리타에다가. 13, 13, 이겼네?
봐봐, 니 잘못이잖아.
<laughs> 이걸
이야, 이게 이렇게 된다고?
아.
기적의 논리네?
야, 이거 진짜. 와, 혹시 6번이세요? 예. 혹시 6번이세요?
아, 상현
예, 형님.
6번은 나라고.
말씀. <laughs>
왜 좋은 거 중선이 주고 그래? 너가 좋은 거 형 준다면서.
실수했습니다. 아, 실수했습니다. 6번이 좋은 건데.
형이 6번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기분 나쁠 뻔했네.
중선이 형.
어?
형, 혹시 묵언수행 그 미션 걸린 거 아니지?
아니, 아니야. 야, 내가 먼저 갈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푸지마, 형.
아니, 사 안 퍼.
오케이, 오케이.
1등에서 사푸기 미션 또 걸렸지.
아니야.
기다려봐.
아, 딜에 걸렸어.
아, 딜 걸린 거지 방금 전에.
아, 상대
아, 나 씨.
아,
아, 잠깐만요. 아, 이거는
아, 진짜. 도브란스 딜을 왜 이렇게 못 맞춰?
진짜 도브란스야 뭐해?
뭐 하냐고, 진짜.
이게 왜 내 탓이야.
아, 이건 아니지 도브란스야. 방금 전에 이거 팀워크가
너 뭐라 그러지 마.
아니, 어디서
지금 이거는
아, 너 뭐라 그러지 마. 뭐라 그러지 마.
드립.
광고다.
오케이, 좋아. 야, 나 밀어.
맵
맞다.
나 밀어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씨발년아.
아니,
아니, 뭐.
아, 이 새끼 살찌더니 반응 존나 느리네.
가자, 가자.
<laughs> 아, 이 새끼 나라걸음이네, 이거 그냥?
다 떨어져.
형 먼저. 잠깐만. 아, 형들 이거 진짜 미션 없죠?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죠.
아, 아예!
아, 이기겠네, 이기겠네, 이기겠네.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아, 쳐야 돼요? 나 이거 1등 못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가도. 중선아, 너 뭐?
아니야. 아.
저 새끼 언제 8등 갔지?
아니야, 7등, 7등.
도핑한다.
성현아, 그냥 가면 돼. 뒤 retire야, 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까지 완주야, 나까지.
확실해?
나까지 완주야.
아, 제발.
자, 익시다!
아.
잡았다! 안 되나?
뭐야, 1등 했다, 니. 뭐야? 어떻게 잡았어?
와, 1등! 나이스!
있어? 진짜 1등 있어?
와, 아니, 1등 잡았어?
와! 이걸?
존나 신기하네?
야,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야, 역시 한상현!
와, 야.
와!
야, 이겼어, 이겼어? 와!
쇼츠 영상, 쇼츠. 야, 쇼트 영상,
와, 이걸!
진짜?
쇼트 영상, 쇼트 영상.
와!
진짜, 진짜, 진짜? 진짜?
와, 미친.
아씨. 아, 나 진짜 이 팀, 아! 아, 나 이거 팀 진짜, 아, 팀은! 아! 아!
중선이 좀 많이 진지하게 게임하네, 오늘.
<laughs>
이제 슬 말이 사라졌는데? 아, 나 장난 안 치고 나도 이제 슬슬 배가 아파가지고 진짜 집중해야겠다.
어? 중대야, 애결?
무슨 소리야. 나 처음부터 집중 없었어. 어? 내가 이기겠는데?
<laughs>
넌 옛날부터 그랬지. 멀티는 쥐약이었지.
멋있다.
나도 변한 게 없구나. 족밥 새끼.
이 새끼, 왜 이렇게 멘탈 공격을 하는 거야?
족밥 새끼. 아, 익시드 뭐야? 반칙.
아, 뭐 익시드야 라인이지, 병신아. <laughs>
야, 익시드 쓰기 있다고 말을 해야지. 난 안 썼는데.
이 새끼 감속 보소, 이거?
아, 끝났다. 이거 진짜 끝났다.
맞다. 상대 이 악물고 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이 악문채로 지니까는 상관없어.
<laughs>
우후!
잠깐만.
아니, 뭐 하는 거야, 얘네들.
잠깐만.
고맙다. 오히려 좋아.
죽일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 바로 뒤, 나 바로 뒤.
어?
Deal, deal, deal.
나 오중 나생문 쓸게.
오케이, 오케이. 차클 났어, 그냥.
아, 이거 큰일 났다. 오케이.
오중 나생문 썼어? 바로 뚫렸고.
끝났다, 끝났다. 원투만 안 주면 이기길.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진짜.
노란쌤 죄송한데 누구랑 얘기하시는 거죠?
저의 자아와 이야기하고 있어요.
아, 조용 좀 해주세요. 집중하고 있거든요.
아, 네. <laughs>
원투면 게임 던져도 돼?
이겼다, 이겼다.
아, 나이스.
이겼다, 이겼다.
아, 오중 나생문 쓰니까 절대 안 뚫림.
아, 힘들다, 힘들다.
Nice! <laughs> Nice!
아, 나이스.
<laughs>
아, 드디어 끝이다!
아, nice, nice.
아.
아.
아, 이걸 드디어 끝내네.